네, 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에이치엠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. 또 월요일 시장이었는데 고생 많으셨습니다. 화면 왼쪽에 보시면 저희 텔레그램이 있습니다. 뭐 어떤 내용이 진행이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꼭 들어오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저희가 또 시장도 시장이고 굉장히 또 어려움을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또 이월에 어, 체험을 진행을 합니다. 저희가 텔레그램 안에서 공지가 나갈 거기 때문에 텔레그램 꼭 입장해 두셔야 받아보실, 받아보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면서 에이치엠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이슈 체크하기 전에 아, 오늘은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아, 오늘 뭐 대놓고 공매도 비중이 또 이게 지금 공매도 거래 재개되고 거의 뭐 사상 최고 아닙니까? 이십오 퍼센트면 그죠? 예, 아, 이십오 퍼센트, 이십오 점 오 퍼센트의 이 공매도 발생, 이러니 시장도 힘들고 주가도 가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또 상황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. 지금 뭐 가격 구간 위치로 놓고 보면은 전저점까지 다 와 있죠. 예. 근데 다만 시장은, 코스피 시장은 이미 전저점을 깼습니다. 음, 깼는데 에이치엠엠이 예, 조금이나마 버티고 있는 모습인데, 아, 좀 쉽지 않다. 이 저가 과연 이 전저점을 지켜줄지에 대해서는 굉장히 또 쉽지 않은, 예, 그런 상황일 수 있다라는 부분 좀 말씀을 드리면서, 그래도 좋은 얘기도 있으니까 잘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컨테이너 계약 운임이 전년 대비해서 지금 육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다. 해운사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한다. 물론 이 기사를 보시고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오면 뭐 하나, 어, 종목은 되려 빠지고 공매도만 신나게 붙고 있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, 아, 뭐 의미 없죠. 지금은 올해도 실적 고공행진 축배를 들까 했는데 뭐, 어, 기-, 어, 증권사마다 예상 실적을 많이 바꾸어 나가고 있고, 어, 실제로 올해 영업이익이 칠조를 못 넘기는 부분을 과연 애널리스트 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해석을 할지, 그리고 내년은 영업이익이 칠조가 넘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과연 애널리스트 분들이 어닝 쇼크로, 어, 볼 것인지, 왜냐면은 어닝 쇼크라고 말하기도 굉장히 애매하죠. 기준을 잡아놓고 그 기준을 못 미쳤다 라고 해가지고 뭐 빼버리는 경우도 있고, 기준이 별로 그렇게 높지 않았는데 기준보다 높게 나왔다 해서 막 어닝 서프라이즈 이런 얘기도 하다 보니까 결국 실적이 가시적으로 나오는 거 보고, 어, 애널리스트 분들이 리포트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좀, 어, 방향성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, 단기적으로, 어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해상운임 강세는 적어도 이번 상반기까지 이어질 것이다. 아, 어쨌든 뭐 수장님, 예, 대표이사님이 연임이 될 것이다. 왜냐면 올해 성적이 너무 좋았으니까 사실 뭐 명분이 없죠. 예.
어, 보시고, 그럼 제가 조금 시장 상황이 굉장히 안 좋고 좋은 얘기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좀 계속적으로 좀 밀리는 흐름이 이어지다 보니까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 그런 분들에게 조금 희망적인 얘기를 해드리자면, 어, 예전에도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, 결국 지금 뭐 외국인들이 뭐 현물이니 선물이니 엄청나게 팔아 제끼고, 글로벌 시장은 아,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여기 빠지고 저기 빠지고 하는 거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시장만 코스피만 일 점 오 퍼센트, 코스닥 삼 퍼센트 이렇게 빠지는 시장이었습니다. 그러면 어쨌든 주식이란 게 아시겠지만 하루 왼종일, 하루 왼종일은 아니다. 매일매일 이렇게 이렇게 뭐 몇 달 동안 이렇게 빠지는 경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. 물론 지금의 하락이 굉장히 뭐 이, 삼 주 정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육 주, 오, 육 주, 팔 주, 십이 주, 뭐 이십사 주 계속 밀리지 않다라는 거죠. 그러면 밀리지 않다라는 것은 결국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를 해주면서 지수를, 어, 역전시켜 주거나 뭐 내리던 지수를 올려줄 때는 결국 이거 개인들이 올립니까? 절대 못 올리죠. 외국인 기관들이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, 그러면 외국인 기관들이 살 때, 매수를 해줄 때 어떤 종목을 사냐? 이 사람들의 가장 직접적인, 어, 매수 이유는 실적입니다. 실적. 분명히 향후에 지수가 반등을 하거나 종목들이 올라갈 때 보다 더, 지수보다 더, 다른 종목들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 바로, 예, 실적적인 부분에서 굉장히, 어, 의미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낸 회사들이 제일 먼저 올라갈 겁니다. 근데 에이치엠엠은 실적 가지고 깔 수 있다 없다? 에이치엠엠을 실적 가지고 건드릴 수 있는 기업은 사실은 뭐 삼성전자 정도? 말고는 거의 건드리기가 쉽지가 않을 거다. 왜냐면 아직 뭐 여러분들 뭐 꾸준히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예상 실적이 칠 조였죠. 근데 요거를 지금 칠 조가 안 되는 거를 어떻게 해석하냐가 지금 단기적인 문제지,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영업이익의 칠 조 돌파는 반영을 무조건 해줘야 된다. 누가? 외국인 기관들이. 언제? 지수 반등해주고 우리나라 시장에 돈을 밀어 넣어야 할 때 어떤 종목들 위주로 담는다? 예, 실적, 가시적인 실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들을 우선적으로 돈을 많이 넣을 것이고, 실제로 지금 공매도도 그냥 아주 그냥 오질나게 치고 있으니까 또 쇼커보다 분명히 더 활발하게 만들어 줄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피로하고 힘들고 막 주식 짜증나고 꼴보기 싫고 하시겠지만, 네, 분명히 좋은 날이 올 때 에이치엠엠이 보다 앞선 그런 흐름을 보일 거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식은 결국 엉덩이 무겁게 생존하는 사람이 뭐 끝끝내, 어, 이렇게 또 승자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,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싸게 분할 매수하는 그런 시기로, 어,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저희가 또 이월에 또 저희 허브경제TV 체험 진행하는데 텔레그램 들어오셔야 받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. 허브경제 픽이라는 사진 누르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고요. 혹은, 어, 밑으로 쭉쭉쭉쭉 지나가고 있는 띠 누르셔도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, 어, 정보들 받고 계시다가 공지 딱 나오면, 어, 누구보다 빠르게, 어, 체험 신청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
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